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매일매일 최고가를 경신하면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우리 주주님들께 정말 안정적인 상승 모멘텀 가져오고 있고요. 지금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모든 분들이 수익 구간인 황금기, 전성기 주가를 누리고 있습니다. 차트 조금 넓게 보자면 아시다시피 정말 착실한 우상향 그리면서 저점 4만 원대 대비 무려 600에서 700% 넘는 상승 모멘텀 가져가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목표 주가 아직 멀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더 올라야 한다. 지금 가진 재료와 사업 포트폴리오를 생각하면 목표 주가 지금보다 훨씬 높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과연 당장 다가올 3월 주가 리포트가 어떻게 되는지 시나리오부터 구간별 매매 타점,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1차 목표가까지 여러분이 지금 기분 좋게 올라가는 황금기 주가 가져가는 김에 웬만하면 야, 나 이때 진짜 잘 팔았다 소리 절로 나오는 매도 구간 잡아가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하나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물 들어올 때 노 저으시기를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올해 1분기 마지막 추천 종목 빠르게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봄맞이 똑바로 하실 수 있도록 제가 황금 추천 종목 요번 달에도 어김없이 가지고 왔고요. 지금 2024년이 된 지 한 달, 두 달, 이제 석 달째인데 나 아직까지도 이렇다 할 수익을 보지 못했다. 오히려 나 지금 계좌에 빵꾸만 나고 있다 하시는 분들, 제가 이번에 드리는 이 추천 종목 하나로 빵꾸 전부 메우시고 수익까지 한번 짭짤하게 가져가 보시길 바랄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막차 탑승 기회 제가 여러분께 딱 떠먹여 드릴 테니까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 종목 제가 잠깐 스포를 한번 드리자면 유보율이 정말 높습니다. 13,000%. 잉여 자금이 넘쳐나는 재정성으로는 여러분이 굳이 불안해하고 걱정할 필요가 없는 기업이고요. 당연히 자본금과 자본 총계마저도 건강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정도의 자본금과 유보율이 있으려면 당연히 매출 영업이익이 우상향하고 있어야겠죠. 사업 재료 자체가 굉장히 중장기적인 투자 메리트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놓치지 않고 꼭 한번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안전 수익주라는 게 없을 것 같죠. 무조건 주식은 high risk high return일 것 같죠. 위험도가 높아야 돈을 많이 버는 게 주식일 것 같죠. 여러분, 그건 도박이죠. 안전하게 수익 잘 볼 수 있는 low risk high return주 분명히 있다는 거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거고요. 자, 이게 중요합니다. 품절주예요. 여러분, 홈쇼핑이나 인터넷 쇼핑할 때도 품절 임박이라는 말이 붙으면 훨씬 더 빨리 많이 팔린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주식도 똑같아. 물량이 점점점 적어지고 슬슬 들어갈 자리가 줄어들기 시작하면요, 세력도 개미도 똥줄이 타. 뭐야 이거 품절주네 하면서 매집 물량이 더 크게 많이 많이 쏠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품절주는 물량이 남아도는 overhang 종목보다도 훨씬 더 주가가 쉽고 빠르게 잘 오릅니다. 품절주가 되면 물량이 부족해서 막 개나 소나 다 살려고 달려드는 그런 종목이 되면요, 주가 이만큼 올라갈 거 이만큼씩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품절주 버프까지 낭낭하게 받고 있는 만큼 우리 주주님들 반드시 이 종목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고요. 올해 봄 최고 상승 시나리오를 보유하고 있는 만큼 꽃피는 봄에 우리 주주님들 주식 계좌도 돈다발 낭낭하게 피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종목 올 상반기에만 무려 10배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극적인 상승 모멘텀이 가능한 이유? 조 단위의 M&A가 임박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런 조 단위의 M&A가 가능한 이유? 중국 큰손 세력 투자가 확정됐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여기까지만 봐도 투자 매력도는 충분합니다. 세력이 지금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 5년 넘게 물량 매집을 꾸준하게 해왔거든요. 이렇게까지 악착같이 장기전으로 큰 그림을 그리면서 물량을 모아온 이유가 있습니다. 세력도요, 오래 기다린 만큼 분명히 크게 터뜨릴 거예요. 단타 절대 아닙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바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져버리는 요런 단타 세력 테마에 참 뒤통수 많이 맞으시죠. 괜히 그냥 추격 매수했다가 콱 물리고 본전도 못 찾고 몇 개월 몇 년 내내 물려있는 종목이 분명히 한두 종목씩은 꼭 있으실 거란 말이야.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단타 절대 아니고요. 제가 드리는 시나리오대로 저점 매집만 잘하면 물릴 일 절대 없습니다. 그냥 바짝 올랐다 와르르 무너지기에는 큰 그림이 너무 그려져 있잖아. 세력이 5년 넘게 물량을 매집했다니까요. 여러분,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이렇게 큰 그림을 그리는 정도면 한번 올라가기 시작할 때 10배, 20배 오르는 거 절대 남 얘기가 아닙니다. 자, 거래량이 이렇게 폭발적으로 터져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요 박스권을 크게 벗어나지 않고 있죠. 사실 요 정도 거래량이면 이 거래량 소화되면서 우상향을 한 2주에서 3주 정도는 그릴만 하거든. 근데 세력들이 거래량은 터트려 놓고 물량은 다 차지해 놓고 주가는 일부러 눌림목 구간 만들고 있잖아. 왜? 진또배기 슈팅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지금 그 결실이 맺어질 타이밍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반드시 그 기회 잡아 가시고요. 대기업 M&A의 정책까지 우리 주주님들 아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을 예시로 들어본다면 이 종목 우리나라의 대표 대기업인 요 삼성전자와 함께 공급 계약을 맺으면서 저점 2만 원 대비 15만 원까지 무려 700%에서 800% 상승 모멘텀 가져왔잖아요. 그리고 대기업 M&A 이슈 같은 경우는 특징이 뭐냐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바짝 올랐다가 그냥 무너져 버리는 단타 하루살이 상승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상승 모멘텀 그리잖아. 주식 초보자분들도 인내심만 있다면 수익 보는 거 어렵지 않아요. 1000% 플러스 알파의 상승 모멘텀, 여러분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제가 금양이라는 종목을 예시로 한번 들어보자면 4,000원대에서 무려 9만 원대까지 2000에서 2200% 상승 모멘텀을 이미 가지고 온 종목이 있습니다. 여러분 중장기적으로 꾸준하게 가져가셔야 돼요. 앞서 말씀드렸듯이요. 그냥 바짝 올랐다가 바짝 무너지는 그런 종목 아니에요. 우리 주주님들이 인내심만 있다면 큰 돈 만지기 너무 쉬운 종목 가져온 만큼 마음 놓고 맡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한테 추천 종목 받아가시면 아니 최비서님 무슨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기어다니는 종목을 추천 종목으로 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 그런 종목을 추천 종목으로 받아야죠. 왜? 바닥 구간 매집을 하려면 지금부터 여러분이 대비를 하셔야 돼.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올라가기 시작하면 늦는다니까? 언제까지 다 올라간 종목 보고 괜히 그냥 뒤늦게 아등바등 추격 매수하면서 수익 따라갈 거야. 그렇게 뒷공무니만 쫓아다니다가 또 뒤통수 맞고 물리고 그러면 그거 누가 복구해줘? 아무도 복구해주지 못해요. 우리 주주님들 바닥 구간에서 여유 있게 매집하시고 나중에 올라가기 시작할 땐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수익 보시라고 제가 추천 종목 드리는 거니까 그 취지를 조금 정확하게 확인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우리 주주님들이 추천 종목 매달 제가 드릴 때마다 이렇게 수익 보시고 저한테 돈 자랑을 그렇게 해주시거든요. 주식하면서 한 번도 수익 본 적 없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수익 봤다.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다. 최비서님 저 가방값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수익 자랑을 해주시는데 제가 정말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저 돈 많이 벌었습니다 하고 자랑하는 사람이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010-5962-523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추천 종목 시원하게 쏴드립니다. 첫 번째 무료로 드리는 종목이고요. 두 번째 강요하는 거 없어요. 종종 어떤 분들이 이거 추천 종목 사라고 종용하는 거 아니에요? 뭐 이거 억지로 사게 만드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절대 아닙니다. 애초에 그런 방법조차 없고요. 저는 여러분한테 추천 종목과 함께 시나리오를 공유해 드릴 뿐이지 그 종목을 사고 말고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추천 종목 받아놓고 아 내가 사기엔 이거 좀 별론데? 라고 생각하시면 안 사셔도 돼요. 여러분 돈인데 제가 뭐 사라 마라 할 자격은 없는 거죠. 우리 주주님들 절대 사고 말고에 간섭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자유롭게 여러분의 결정권에 맞게 매매하실 수 있도록 저는 여러분께 정보를 일부 공유해 드리는 것 뿐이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기분 좋게 돈방석 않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총도 주가도 거래량도 파죽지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꺾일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완전 그냥 비상, 도약, 주가가 시원시원하게 튀어오르고 있죠. 작년에 해외 방산 수출이 늘어나면서 주가가 뚜렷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추가 수출의 걸림돌이었던 수은법, 우리가 한국수출입은행법이라고 하죠. 저번 영상에서 아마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제가 자료 보내드렸겠지만 수은법이 개정되면서 이런 방산 테마주들이 또 수혜를 보게 될 거거든요. 여기에 우주항공청도 올 상반기에 개청을 앞두고 있어서 지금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자사 자체적인 실적, 방산 테마, 게다가 우주 테마까지 중장기적인 수혜를 꾸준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방산주, 항공주 두 마리 토끼 다 잡고 투자 매력도가 정말 크게 부각이 되고 있어요. 게다가 플러스 폴란드를 거점으로 방산 수출이 늘어난 점도 투자 심리를 제법 키우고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작년 12월부터 폴란드 군비청과 무려 3조 3천억 원 규모의 K9 자주포 유지부품 공급 계약을 체결했잖아요. 현재 폴란드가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한국 방산업의 큰 손으로 떠오른 상황이란 말이야. 작년에 국내 전체 방산업체 수출의 72%가 폴란드였거든요. 이를 모두 반영한 작년 4분기 방산부문 수주 잔고만 해도 무려 얼마냐? 26조 6천억 원에 달합니다. 그중에서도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자주포, 장갑차, 로켓, 다양한 방산 비즈니스 모델을 갖추고 있고 세계 각지의 전쟁으로 인해서 방산 수요가 꾸준히 늘고 있는 만큼 납품 물량은 앞으로 계속해서 우상향하지 않을까 증권가에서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플러스 수은법 개정까지 만약에 총선까지의 수혜를 좀 입는다면 자사 자체적인 실적부터 방산 테마, 우주 테마, 항공 테마 다 잡고 올라가는 상황인지라 사실상 지금 현재로서는 주식 초보자분들께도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최선호주라고 볼 수가 있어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당장의 목표가만 들으셔도 깜짝 놀라실 겁니다. 3월 우리 주주님들이 똑똑하게 대비하실 수 있도록 시나리오부터 1차 목표가, 구간별 매매 타점 미리 보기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요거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뭐 종토방 찌라시 이런 걸 정보라고 생각하고 주식하는 사람들보다는 무조건 앞서갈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엄선한 정보 준비했으니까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시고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관련 브리핑 영상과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 드리면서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010-5962-5239 여기로 한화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릴게요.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그래놓고 남들 다 고수익 익절하고 나갈 때 혼자 또 타이밍 놓쳐서 물리고 손해보고 언제까지 남들 돈 버는 거 부러워만 하는 비참하고 짜증나는 주식 할 거야. 이렇게 여러분께 대놓고 떠먹여주는 재료가 탄탄하게 갖춰져 있는 종목일수록 우리 주주님들의 수익 구간을 위한 최소한의 정보만 알아가도 정말 돈 버는 거 어렵지 않아요. 우리 다 돈 벌자고 하는 짓이잖아요. 한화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리겠습니다. 절대 혼자서 이게 맞나? 저게 맞아? 싶은 불안한 주식, 외로운 싸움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